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열게 하여 주셔서 말씀 잔치에 우리에 참여하게 하시고 말씀을 많이 듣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성령 충만하여 변화되는 귀한 여름 성경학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 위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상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만나 드러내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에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보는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내 몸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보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칠 장, 찬송가 백구십칠 장, 백구십칠 장 찬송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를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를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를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황혜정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좋은 날씨 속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금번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시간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 하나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또한 감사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특별히 우리 하나님 말씀 들을 때에 깨닫는 지혜를 주셔서 지혜이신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과 지혜가 자라나는 귀하고 복된 말씀의 잔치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저희들도 첫 시간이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모두가 안전한 가운데 건강한 모습으로 재밌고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모든 봉사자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더해 주셔서 어, 또 이 봉사를 기쁨과 감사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위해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주셔서 준비하신 귀한 말씀 우리 친구들에게 생명의 말씀이 되어서 평생 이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사무엘상 십육 장 구약성경 사백삼십사 페이지. 구약성경 사백삼십사 페이지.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네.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았어요? 네, 다 찾았나요? 어, 사백삼십사. 음. 우리 영원히 찾았어요? 네. 오늘 처음 나온 친구도 있는데, 네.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다 찾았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아멘. 이 시간 여름성경학교 첫째 날, 첫째 말씀인데요. 제목이 뭐죠? 우리 공과책 다, 네, 다 펴면 나오죠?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베들레헴으로 가라라는 제목으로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과 선생님과 우리 한번 인사해 볼까요? 자, 잘 오셨습니다. 한번 인사할게요. 잘 오셨습니다. 네, 또 한번 인사할게요. 내일도 올 거죠? 예. <laughs> 네, 내일도 우리 친구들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야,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천이십이 년도 여름 성경학교, 예, 드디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친구들 다 불러주셔서 이렇게, 예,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별로 감사가 안 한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친구들 박수 다 칠 때까지 우리 오늘 박수만 한번 쳐볼까요? <laughs> 네, 다시 한번 하나님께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손바닥에 정말 불이 나면 안, 되, 안 되지만 불이 날 정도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우리 교환을 다 받았죠? 우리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이제 오늘 금요일, 토요일, 주일까지 해서 예, 사무엘상 십육 장 말씀을 우리 같이 볼 거예요. 우리 교환 보면 우리 오늘은 첫 번째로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베들레헴으로 가라. 베들레헴으로 가라. 네, 왜 가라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왜 베들레헴으로 가라 했을까? 오늘은 그 이유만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내일은 두 번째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베들레헴으로 갔는데 그러면 거기서 이 선지자가 누구를 만나서 무슨 일을 하는가? 내일은 음, 또 그에 대한 말씀을 볼 거예요. 우리 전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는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네, 내일은 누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는 자인지 내일은 그거에 대한 말씀을 볼 거예요. 그리고 주일날에는 마지막으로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볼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의 모습. 예, 전사님 이렇게 다 얘기하는 게 모르겠어요. 여기 아마 성경 퀴즈가 있을 수도 있어. 우리 친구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말씀을 잘 들으면 아마 성경 퀴즈 할 때 잘 맞춰서 아마 상을 많이 받을 거예요. 자, 전사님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다 성경책 있죠? 자, 우리 성경책을 한마디로 하면 무슨 책일까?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성경전서.
예, 뭐 다 얘기해 봐요.
성경전서.
예, 어떤 책일까? 성경. 예, 하나님의 말씀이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인데 거기에 핵심, 하나님이 왜 이 성경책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예? 우리를 뭐하, 뭐뭐 하기 때문에. 예, 당연히 구원하기죠. 근데 구원하는데 왜 우리를 구원할까? 하나님이 우리를, 예? 어, 들리는 것 같아. 우리를 사랑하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니까 구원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면 구원하시겠어요? 안 하겠어요? 우리가 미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겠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한마디로 무슨 책? 사랑의 책. 우리 친구들이 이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성경이 무슨 책인가? 사랑의 책이다. 이것만 기억해도 우리 친구들 올 여름 성경학교 잘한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 대한 사랑, 그 사랑을 기록한, 기록한 것이 바로 이 성경책이에요. 그럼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다 아마 다 아는 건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증거, 그 뭘까요? 첫 번째 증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어. 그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예수님.
예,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가장 큰 증거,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희생한 거예요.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큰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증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오늘 보는 성경, 이 사무엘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말씀이 이 사무엘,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 사무엘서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그 구원의 역사가 기록된 책이 바로 사무엘, 사무엘 성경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저기, 어, 맨 앞에 보면 교육 목표라고 있어요. 맨 위에 보면. 있어요, 없어요?
네, 전사님이 먼저 읽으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이 네 가지를 잘 기억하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앞서 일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네, 하나님이 나보다 앞에 가시면서 일을 하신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울 왕이 버림받은 이유. 예, 사울 왕은 왜 버림받았을까? 이 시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순종하는 사무엘 선지자. 예, 순종하는 사무엘 선지자에 대해서 또 볼 거고요. 마지막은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참여하라. 예, 오늘 사무엘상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서 이 네 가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예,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종이 나오죠. 하나님의 종 여기 누가 나오죠? 사무엘 선지자가 나와요. 사무엘 선지자가 나오는데 이 사무엘 선지자 일, 지금, 어, 일 장에서 십오 장까지, 사무엘상 일 장에서 십오 절까지는 하나님의 종 사무엘 선지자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했어요. 소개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울왕, 하나님이 세운 이스라엘의 예, 첫 번째 지도자 사울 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늘 보는 이 십육 장부터는 이제 사울 왕은 점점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버려지게 돼요. 사울 왕은 점점 사라지고, 그 다음에 누가 세워질까요? 다윗. 다윗이 점점 세워지는 이야기가 십육 장부터 사무엘상 삼십일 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첫 번째 세운 지도자 사울 왕은 점점 사라지고 다윗은 왜 점점 흥하게 될까? 왜 점점 세워지게 될까? 우리가 그 이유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성경 전체도 마찬가지고 사무엘 이 성경을 보면서도 우리가 알 건 무엇이냐면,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 불순종하면 화를 당한다. 예, 성경에서도 그렇게 얘기하, 이야기하고 이 사무엘상 우리가 살펴보는 이 성경학교 이 말씀에서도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순종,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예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상을 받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어떻게 될까요? 화를 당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벌을 받아요. 이것은 지금 이 사무엘 선지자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똑같아요. 이 시대도 성경은 살아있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은 어떤 말씀이라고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살아있는 말씀이다. 예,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이 살아있는 말씀을 먹는 사람은 영생을 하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무리 살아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준다 할지라도, 아, 나는 안 먹어요. 나는 싫어요. 거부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영원히 살 수 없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영생하는 길로 갈 것이냐, 불순종해서 영멸하는 길로 갈 것이냐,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떻게 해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오늘 제목이 뭐예요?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베들레헴으로 가라. 예, 왜 베들레헴으로 가라 했을까요? 우리 십육 장 일 절, 십육 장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예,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어떻게 해요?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로 세운 지도자 누구죠? 사울이죠. 성경에는 사울 왕이지만 원래 원본에서 보면 이 성경에서는 왕이라고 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하죠? 지도자, 지도자라고, 지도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떼를 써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왕을 주세요. 저 이웃나라에 보니까 왕이 있어서 얼마나 백성이 잘 순종하고, 예? 나라가 부강하고 그렇게 잘 사는 것 같은데 우리에게도 왕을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떼를 썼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사실 이스라엘은 이미 왕이 있어요, 없어요? 누구예요? 예, 여호와 하나님. 스스로 계신 약속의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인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왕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보이는 사람의 모양을 한 육신의 왕을 그들이 찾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할 수 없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사울을 들어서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 왕으로 세웠어요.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을 처음 세울 때 그 사울의 모습이 어떻게 해요? 그 성품이 어때요? 교만한 사람이에요? 겸손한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었어요? 다 배웠는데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겸손했어요? 예, 그렇게 겸손한 사람이었는데